안녕하세요, 빅머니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요, 십일월 사일, 예, 오늘 뭐 사지 아침 뉴스 브리핑 영상입니다. 어, 나스닥 종합지수와 다우조, 어, 다우지수 좀 봤었을 때, 다우지수는 지금 약보합선 유지를 하고 있고요. 나스닥 종합지수는 일 점 일육 퍼센트 정도 하락 중에 있습니다. 음, 일단, 어, 종가상으로는 뭐 다우산업은, 예, 양봉, 예, 플러스 전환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나스닥은 좀 반등이 좀 어려워 보이네요. 그래서 내일장 우리나라, 예, 금요일날, 어, 좀 하락, 예, 출발 예상은 좀 되는데, 어, 일단 뭐 지수보다는 종목들, 예, 테마주들에 따라서, 어, 좀 급등하는, 예, 종목들도 있을 거니까, 일단 지수보다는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 종목들 또, 어, 어떻게 지금 시세가 나올지, 예, 그런 거 일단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대형주보다는 일단 중소형주, 테마주 쪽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뉴스를 좀 들어가서 보면은, 어, 도화, 예, 한종, 유신 빠진 네옴시티, 예, 원팀코리아 수주 기대감은 남았다. 그래서, 어, 도화 엔지니어링, 예, 한, 어, 한국종합기술, 예, 요런 종목들이 좀 빠졌어요. 예, 그래서 여기 포함된 기업들이 쌍용건설, 삼성물산, 현대건설, 뭐 요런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예, 코오롱글로벌, 예, 요 종목이 이제 또 어제 시세가 좀 나왔었고요. 또 한미글로벌, 원래 좀 대장주로 역할을 했었죠. 예, 일단 유신이 이제 이 등주로 들어갔었는데, 어, 여기 이제 원팀 코리아에 좀 빠졌다. 그래서 아마 조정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간 종목들은, 어, 일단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희림, 예, 이게 이제 새롭게, 어, 또 대장주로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도 좀, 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관련주 쪽, 예, 희림, 음, 전일 이제 상승이 나왔었고 시간 내까지 이제 상한가에 들어갔죠. 그래서 코오롱 글로벌 또 새롭게, 예, 대장주로 또 치고 올라갈지 또 보셔야 될 것 같고, 한미글로벌은 좀 단기간에 많이, 예, 급등을 했고, 어, 대주주도 역시나 좀 지분을, 예, 매각하면서, 어, 좀 불안한 모습을 좀 보였었는데 전일 또 다시 끌어올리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음, 근데 상승이 시작했던 부분이 이제 만, 뭐, 사천 원, 예, 요 정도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됐었는데, 벌써 이제 오만 원 가까이 올랐어요. 그래서, 어, 이제 다음 주 정도 됐을 때, 이제 내일까지, 어, 오늘까지는 뭐 시세가 좀 나오더라도 이제 오만 원 부근 갔었을 때부터는, 어, 일단 조심을 해야 될 것 같다. 예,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상승이 나왔었던 도화 엔지니어링, 예, 이거는 뭐 시간에 좀 빠졌죠. 예, 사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어, 일단 내용상으로는 썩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 거래대금도 많이 터지긴 했는데, 뭐 물론, 예, 여기서 빠졌다고 해서 그 무조건, 예, 뭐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는다, 예, 그렇게 볼 수는 없는데, 어, 웬만하면 좀 조심하는 게 좋죠. 예, 유신도 좀 마찬가지고, 그리고 예, 한국종합기술, 예, 이런 종목들도 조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거래대금 많이 터지긴 해도, 예, 한 번 정도는 반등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거래대금 많이 터져서, 그래서 빠져나올 기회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요, 케이티도 사우디를 간다. 예, 네옴시티에 포함되어 있는, 예, 테마로 좀 엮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디지코 역량의 의식 나선다. 그래서, 어, 디지코가 디지털 플랫폼 기업, 예, 뭐 이걸 좀 말하는 것 같은데, 음, 사우디 쪽에서 이제 뭐 여러 개가 들어가겠죠. 예, 뭐 건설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예, 뭐 네이버도 같이, 예, 포함돼서 들어간다라고 하는데, 예, 케이티 관련주 쪽이 케이티씨에스, 케이티아이에스, 케이티 서브마린, 예, 우리넷, 예, 이런 종목들이 있고, 네이버 쪽에서는 현대무벡스, 뭐 이노뎁, 예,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어, 앞서서 나왔던 이, 요쪽 건설 쪽하고는 조금, 음, 모자란 듯한 모습을 좀 보여주는데, 어, 네, 현대무벡스는 그래도 차트적으로 좀 괜찮아서 한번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케이티씨에스 시총도 좀 낮죠. 케이티씨에스 음, 구백억 정도, 그리고 케이티아이에스 팔백억. 뭐, 평소 이제 거래대금도 없는 종목이라서 매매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어, 케이티 서브마린이 그나마 조금, 음, 시총도 있고 거래대금도 있는데 역시나 좀 매매하기는 좋은 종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케이티 관련주 쪽은 아마 슈팅이 나와서 갭으로 떠도, 어, 이렇게 음봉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예, 매매 관점으로 보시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현대 무벡스가 좀, 예, 이런 저항대 자리 뚫고 나서, 어, 아직은, 예, 아, 양봉으로 좀 돌아서는 모습이고 거래대금도 많이 터졌기 때문에 현대 무벡스 정도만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대, 어, 이노뎁은 아직 뭐 저항대 자리 돌파도 안 나왔고 거래대금도 그렇게 썩 많은 편은 아니라서, 예, 이쪽은, 예, 현대 무벡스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예, 삼성전자가 의료용 브이알 기기 전파 인증 받았다. 그래서, 어, 의료용 가상현실 브이알 기기, 예, 룰루미노 클래스 투, 예, 이걸 제작한 것으로 확인됐다. 그래서 요게 이제, 어, 언제 제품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어, 메타버스 기기가 이제 출시, 출시가 임박한 거 아니냐, 어, 이런 내용으로 시간 외로 좀 많이 올랐어요. 근데, 어, 말씀드린 대로, 예, 이런 종목들은 아직 시-, 그 제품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잠깐 떴다가 밀릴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어떤 시간 외로 너무 많이 떠, 어, 떠서 아마 좀 갭 뜨고 나서 밀리지 않을까, 어, 살짝 상승이 나오더라도 좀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어, 확실히 이제, 어, 제품이 나오거나, 음, 추가적으로 뭐가 좀 나온 게 있어야지 실물이라도 좀 보면서, 어, 판매가 될 것 같은지, 예, 그런 게 좀 돼야 확실하게 좀 상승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코세스가 일단 시간 내로 상한가 들어갔고요. 어, 음, 저항선 자리까지는 아직은 조금, 예, 상한가, 시간에 상한가 들어가서, 예, 요런 자리를 뚫어줄지는 모르겠는데, 어, 일단, 음, 거래 대금도 많이 터졌을 때 한 백, 팔십억? 예, 이 정도라서, 어, 별로 이렇게 기대는 안 됩니다. 예, 기대는 별로 안 되고, 선익이 오히려 예전에 좀, 어, 그 엑스알, 브이알 기계로 지금 시세가 나왔었던 종목이라서, 어, 요런 종목들이 한번 좀 반등할지, 예. 일단 저점에 대한, 음, 지지가 좀 나와서 좀 올라와야 되는데, 만 삼천 원 정도는 지지가 좀 나왔었는데, 예. 이것도 역배열이라서, 음, 갭 뜨고 나서 일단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오 퍼센트 정도 떴네요. 그리고 맥스트, 그리고 이렌텍, 예, 그리고 자이언트 스텝, 뉴프렉스, 알체라, 예, 이런 종목들이 다 뭐 메타버스 관련주 쪽으로 또 갔었고, 예, 예전에 한번 시세가 나왔었던 종목인데, 어, 실제로 이제 그 브이알 기기, 예, 이런 쪽으로 좀 보시려면은, 음, 뭐 자이언트 스텝 이런 종목보다는 뭐 뉴프렉스나, 예, 선익 시스템, 음, 아니면 뭐 코세스, 예, 이런 종목을 좀 보시는 게 낫습니다. 저는 그때, 어, 예전에 좀 대장주였었던, 예, 선익 시스템 아니면은, 음, 뉴프렉스, 어, 뭐 맥스트도, 예, 한때 또 대장주 역할도 했었는데, 예, 저는 이제 선익 시스템, 음, 요게 좀 예전에 매매해서도 좀 좋은 결과가 있어서 그런지 예전 선익 시스템을 좀 보되 코세스가 대장, 어, 갭으로 떠서 제일 대장주 역할을 할 거니까 요 움직임을 좀 볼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좀 역배열이라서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매매 관점으로도 안 보고 혹시나 또 거래대금 많이 터지면 그때 관종에 이렇게 어, 여기서 나왔었던 움직임처럼, 음, 거래대금 터지면서, 어, 시세가 나와야지, 이렇게 좀 관심을 좀 가져볼 만할 것 같습니다. 자, 위메이드의 야심작 미르 모바일, 예, 글로벌이에요. 뒤에 이제 글로벌이 붙는데, 예, 출시 본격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기대될 수 있는 점은, 어, 요게 그 글로벌에서는, 어, 그 피투이 게임이라고 그러죠. 예. 피투이 게임이라고 해서, 예, 게임을 하면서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음, 그런 시스템이 이제 적용됩니다. 그래서 이제 위믹스 코인이 확, 어, 활성화될 수 있다. 예, 이런 좀 기대감을 좀 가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사전 예약을 좀 받고, 뭐 이게 글로벌, 어, 뭐 다운로드 순위가 몇, 어, 몇 위까지 될지 모르겠는데, 어, 시세는 한번 좀 기대해 볼 수 있고, 또 엠에스, 예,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한 이백억 정도 투자가 좀 들어왔기 때문에, 어, 충분히 한번 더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관련주는 이제 위메이드, 어, 좀 조정을 좀 받았는데, 뭐 거래 대금 터진 것 대비 그렇게 많이 안, 어, 안 나왔어요. 예, 괜찮습니다. 그리고 위메이드 맥스 시총이 조금 더 낮아요. 그래서, 어, 위메이드보다는 훨씬 더, 어, 뭐 탄력적인 움직임을 좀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메이드 플레이, 위메이드 플레이는 시총은 낮은데, 어, 실제로, 예, 그렇게 막 크게 움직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보신다라고 했었을 때는 공격적인 분들은 위메이드 맥스 아니면 위메이드 그 다음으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예, 한미 훈련 연장, 예, 뭐 이것도 저녁에 또 쐈습니다. 예, 오후 아홉 시 삼십오 분, 음, 또 동해상으로 예, 단거리 탄도미사일 세 발, 어, 발사를 했는데, 어, 도발이 이렇게 잦아질수록, 어, 좀 반응은, 예, 시장 반응은 좀 없는 것 같아요. 혹시나 근데 지수가 좀 밀리고 있기 때문에, 어, 방산주 쪽도 시세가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되, 예, 주말 동안에 뭐 도발이 좀, 음, 뭐 더 나오게 되면은 월요일날 좀 갭으로 뜰 텐데, 약간 좀, 어, 복불복, 예, 확실하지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 어, 좀 데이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보시거나 아니면은 뭐 홀딩을 하시더라도 수익권에서 홀딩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차트만 좀 보면서 말씀 좀 드릴게요. 어, 또 빅텍이, 예, 뭐 대장주인데, 예, 갭 뜨고 나서 좀 밀렸죠. 어, 그래서 저항선 자리는 좀 지지해주고 있어서 아마 좀 시간외로 약간 좀 밀리긴 했는데, 어, 이거 미사일 쐈기 때문에 또 다시 상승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 음봉을 덮는 양봉으로 좀 마감했었을 때는 조금 더 보셔도 될 것 같고, 어, 거래 대금상으로도 확실히 예, 빅텍이 예, 제일 대장이다. 그리고 스페코, 어, 퍼스텍, 그리고 한일단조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종목보다는 그냥 빅텍 하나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뭐 종목들 이렇게 좀, 예, 돌려봤는데, 어, 역시나 좀 네옴시티 관련주 쪽, 어, 엮이는 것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뭐 브이알 쪽은 좀, 좀 안 볼 것 같아요. 좀 그 순위가 좀 낮고, 그나마 이제 위메이드 쪽이나 아니면은 빅텍 쪽, 예, 방산 쪽 좀 볼 것 같은데, 어, 금요일이다 보니까, 어, 상승했던 종목들 항상 오후장에 차익 실현 나오는 거 좀 조심하시고, 어, 어떤 주말 동안에, 예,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이 또 있긴 할 텐데, 어, 웬만하면 좀 데이 트레이딩 관점으로 지금은 좀 보시는 게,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저도, 예, 다음 주에 또 중간 선거가 있기 때문에, 음, 시장이 또 어떻게 변할지 몰라서, 어, 최, 최대한 좀 조심스럽게 좀 시장을 좀 보고 있으니까, 어, 일단 뭐 현금 비중을 좀 어느 정도는 확보해 두시고 시장을 대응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뭐 이 정도까지만 말씀 좀 드리도록 할게요. 예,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